Squadron 23, 318 East 3rd Street.
안녕하십니까. 바른미래당 오산시 지역위원회 이규희 위원장입니다. 저는 오늘 정당인을 떠나 오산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얼마 전 4월 16일은 세월호 참사 5주기를 맞은 날이죠. 안산시를 비롯해 전국 각지에서 또 추모 행사가 있었다는 것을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오산 시의원과 또 의회 사무과 직원 20명은 제주도로 연수를 떠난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 전 국민이 애도의 물결로 세월호 참사에서 희생된 어린 학생들을 추모하는 분위기에 연수를 떠난다는 게 옳은 일인지 알 수가 없죠. 그것도 5년 전 세월호가 도착해야 할 제주도로 말입니다. 그런데 왜 오산시 의회는 하필 세월호 참사 5주기에 맞춰서 제주도로 연수인지 또 외유인지 왜 그곳에 갔는지 영문을 알 수가 없어요. 이뿐이 아니죠. 시민의 혈세로 떠난 연수의 일정을 공개하지 못한다는 것이 더 큰 문제예요. 마치 시민의 혈세가 자신들이 누려야 할 권리인 양 세부 일정을 공개하지 못하겠다는 이야기는 도대체 어느 법이에요? 정기 연수라고 하면서 뭐가 감출 게 있다고 생각합니까? 그리고 이번 연수에 동참하지 않은 동료 의원에까지 일정 공개를 하지 않았다는데 이거 시민을 우롱하는 거 아닙니까? 동료 의원도 모를 정도면 시민들은 더 모르는 거 아니에요. 이거 좀 냄새가 나는데요. 올해는 노무현 대통령의 서거 10주기입니다. 전국적으로 노무현 대통령 추모 열기가 느껴지고 있는 시점에 그분의 어록 중 이런 말이 생각납니다. 이 정도면 막가자는 거지요? 지난해 예천군의회 해외 연수에서 폭행 등으로 전국이 얼마나 시끄러웠습니까? 예천군민 모두가 들고 일어나서 전국적으로 개망신당했다며 예천군의회 전원 사퇴라고 엄청 났었습니다. 우리 오산시도 자칫하면 세월호 참사 국민대책회의, 또 4.16 가족협의회 등 각 지역 시민단체들이 들고 일어나면 오산시 완전 개망신당하는 거예요.
앉으시라고요. 앉으시라고 이제.
특히 더불어민주당이 집권하고 있는 오산시 아닙니까? 더불어민주당은 솔직히 세월호 참사로 득을 본 정당 아니에요? 연수를 떠난 것이 잘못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벤치마킹 중요하죠. 근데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왜 하필 그곳에 그날 갔냐 이겁니다. 변명이라고 한 게 제주도 바다를 바라보면서 묵념을 하며 추모했다고요? 세월호 참사 희생자들은 수학여행으로 제주도로 가려다 가지 못하고 희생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오산시의회는 희생자들이 가지 못했으니 자신들이 대신 가서 그곳에서 그들을 추모했다는 말입니까? 이거 웃어야 됩니까? 그대로 받아들여야 돼요, 저희가? 아, 오산시의회 잘하고 있습니다. 아유, 정말 잘하셨네요. 정신들 좀 차려주세요. 세금이 아깝다고 하는 거예요. 이럴 때 이렇게 차갑고 피도 눈물도 없는 사람들이라는 걸 몰랐나라고 참으로 개탄스럽게 생각을 하고, 또 다른 도시에서 이 내용을 알까봐 오산 시민의 입장에서 창피해 죽겠습니다. 제발 똑바로 좀 하세요. 오산시의회 의원님들 제발 똑바로 좀 하십시오.